그러면 2차 과목으로 넘어가 보죠. 노동법 1, 개별법. 당연히 쓰이는 거 아닌가요?
근데 노동법은 할 말이 기본이잖아요. 기본이잖아요.
무조건 필요하죠.
응.
그러면 노동법 1, 2는 다 쓰인다고 하고 넘어갈게요. 네.
저는 아직도 기범쌤 책을 보고 있어요.
저희가 음.
판례집으로.
아, 나 수험서 다른 사람한테 준 거 너무 후회됩니다.
<laughs>
합격하고 뿌린 거 지금까지 후회하고 있습니다. 합격하고 절대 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
나눔 없어지면 어떡해, 너 때문에.
아.
<laughs> 노동법은 만장일치로 당연히 노무사기 때문에 실무에 쓰는 거고, 행정쟁송법 이거 쓰입니까?
네.
행정심판 관련해서는 그래도 기본 지식적으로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
고용보험위원회는 아예 이제
음,
네.
법상의 대리인으로 노무사가 돼 있거든. 그래서 그 실업급여 수급자격이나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대리할 수도 있고.
쓰이고요. 행정심판법, 행정쟁송법 쓰이고요.
쓰입니다.
행정쟁송법.
음,
다음은 인사노무관리 엄청 쓰이는 것 같아요.
쓰이는 것 같습니다.
쓰이죠, 쓰이죠.
노동법만큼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게 많이 써요?
컨설팅을 하면,
컨설팅을 하다 보면
컨설팅 할 때?
컨설팅 할 때나 아니면은 그 임금 관련해서 의견서 쓸 때 인사관리를 많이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도움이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네, 뭐 그런 거 많잖아요, 요즘에. 직무급으로 전환하는데 컨설팅.
맞아요, 맞아.
네.
직무급이나 성과연봉제로 아예
네.
음,
바꾼다거나 그런 경우들도 있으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기본적으로 현황 분석할 때 노동법적으로나 인사적으로나 검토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개선안을 두 방향으로 다 찾는 거지.
음, 음,
법적으로 문제되지 않고 조직 관리 차원에서도 문제되지 않는 방향으로 개선안을 주는 거지.
음,
이게 인사관리 잘하니까 벌써 이게 말부터가 다르잖아. 표현이 좀 더 고급지고 그런 느낌이 좀 나지 않습니까?
음, 음,
이것이
네.
맞습니다.
컨설팅이다.
네.
<laughs>
맞아. <laughs> 컨설팅은 그게 중요하죠. 네. <laughs> 인사노무관리론 열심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선택 과목으로 넘어가 보죠.
네.
경영조직도 쓰이나요? 경영조직도?
실무적으로 경영조직은 진짜 한두 번밖에 안 봤어.
약간 교육학적인 느낌?
음,
안 쓰인다?
이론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와 안 알고 있는 분명히 차이는 있겠지만 그거를 다 설명해 줄 필요는 없잖아, 클라이언트들한테. 그래서 오히려 인사관리 쪽을 많이 보고 경영조직은 나는 이론을 적을 필요 있는 의견서일 때 한두 번 말고는 안 봤던 것 같아.
안 쓰이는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
이렇게 나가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네.
유미쌤한테 미안해서 안 되겠어. 효신이 뭐 했냐?
저 경조했는데요.
네.
좀 얘기해봐. 내 거 빼고 효신이 거는.
오. <laughs> 근데 이제 저는 경조가 실무에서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자주 쓰이는 것 같진 않은데, 제 전공은 아니지만 이제 경영 조직이 좀 교육학이나 심리학 쪽인 부분이 많잖아요. 그래서 나중에 HRD 분야로 가고 싶어 하시는 노무사님들은 경조가 의외로 나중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입니다.
다른 선택 과목 진짜 궁금해.
네.
뭐 쓰이는지.
이승철 노무사님 노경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노경 가시죠? 네? 아, 제가요?
네.
노경 당연히 안 쓰이죠.
<laughs> 안 쓰입니다. 안 쓰여요.
근데 형 김우탁 강사님 들었잖아요. 김우탁 강사님은 쓰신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.
맞아. 그 정도의 이제 레벨이 되면은 쓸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안 쓰이는 것 같습니다. 민소가 그나마 마지막 희망인 것 같은데 실무에 좀 활용하고 계시나요?
알게 모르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예를 들면은 사건이나 이럴 때 뭐 관할이라던가 당사자 적격이라던가 뭐
네.
음.
청구 취지를 쓴다던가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민사소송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노동위원회 사건도 진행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민사소송법을 어느 정도 준용해서 노동위원회도 운영하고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안 쓰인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세 과목 중에서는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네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네.
종합적으로 봤을 때 1차, 2차 과목들이 전반적으로 실무와 연계가 잘 되는 것 같네요.